반갑습니다. 팔월 십삼일 월요일 새벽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하는 의미 있는 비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앙드레 지더가 지은 좁은 문, 세계의 명작이 되지 않았습니까? 과연 오늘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는 말씀이 무엇일까? 이것은 우리가 천국으로 들어가기 위한 우리의 삶의 패턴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좁은 문과 넓은 문. 우리가 일반 상식으로 생각할 때 넓은 문으로 들어가게 되면 가는 길이 우선은 쉽습니다. 길이 넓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뛰고 달릴 수도 있고 아주 시원하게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넓은 문의 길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좁은 문은 들어가는 것부터 힘들고 그리고 길이 상당히 협착하고 여러 가지 참 장애물이 많고 사람들이 걸어가기에는 여행하기에는 매우 힘든 그런 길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것이 일반적으로 좁은 문과 넓은 문의 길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천국으로 들어가는 우리 신앙생활의 형태를 이야기하셨는데, 먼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 말씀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주님을 따라가는 신앙생활이 되어져야 되고 성령을 따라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 때문에 세상의 여러 가지 쾌락과 세상의 여러 가지 안일한 여러 가지 죄악의 문화에 젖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절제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우리는 많이 내 자신의 욕구를 다스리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경건하고 말씀에 따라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성도들의 거룩한 공동체를 형성하면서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그 생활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나 넓은 문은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한 패턴이 세상의 것을 다 취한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가지게 되는 욕심을 따라서 여러 가지 우리는 악을 수단으로 해가지고 돈을 버는데 집착하게 되고, 그리고 출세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옳지 못한 일들을 하게 되며 술 취하고 방탕하며 세상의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죄악의 문화에 흡수되어서 거기에 젖어 사는 생활, 그러면서도 우리는 주여 주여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는 어떤 생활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선 먹기에 꽃감이 달다고 우선은 내가 좀 편해 봐야 되겠다. 내가 즐기면서 살아가야 되겠다. 내가 세상에 이것저것 다 해봐야 되겠다. 쓴맛 단맛을 다 보고 싶다. 뭐 이렇게 열린 마음의 상태 속에서 우리가 과연 올바른 믿음의 생활이 되겠습니까? 과연 기도가 되겠습니까? 말씀을 사모하는 생활이 되겠습니까? 성전에 교회에 가고 싶은 마음들이 그렇게 우리의 마음에 사모하는 마음이 되겠습니까? 세상 문화에 젖게 되면은 사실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생활하고 맞지를 않습니다. 성령을 따라가는 생활은 정말 주님을 따라가는 겸손과 온유와 사랑과 그리고 여러 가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될 그런 믿음의 생활들이 있게 되는데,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결코 세상 것을 용납해서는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세상과 차단하여 살아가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세상과 함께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갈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합당한 생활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물론 그렇게 고집하다 살다 보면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죠. 저것은 교회밖에 모른다.
예수밖에 몰라. 심지어는 광신자라고 하는 소리까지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관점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느냐? 시편 기자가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하나님의 성전을 그리워하며 하나님 교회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그 생활 속에서 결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힘들고 협착한 길이고 고통스러운 길이라 하지만은 우리에게는 성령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역사하심으로 거뜬히 이런 어려움들을 헤쳐나갈 수가 있습니다. 가끔 하는 말이지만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하고 도대체 기호식품도 없고 어? 교회밖에 모르니 무슨 낙으로 살아가느냐. 그렇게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인, 어, 눈에 크리스찬들은 굉장히 불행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는 성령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확신과 어, 그리고 저 천국을 향해 바라보는 소망이 오늘 우리 속에 충만하기 때문에 오히려 세상 사람들은 여러 가지 쾌락을 누리지만은 우울증에 시달리고 돈과 여러 가지 세상 것을 많이 누리고 살지만은 마음의 공허함을 다스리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목숨까지도 끊는 사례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왜냐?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평강을 주시는 성령의 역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지 갈 길도 모르고 방황하는 삶입니다. 그렇지만은 <clears throat> 우리에게는 확실한 천국이라고 하는 목표가 정해져 있고 하루하루의 하루하루가 눈을 떠서 하나님을 비중으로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삶의 분명한 노선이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결코 불행하거나 고달픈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룩을 삶의 모양으로 삼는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그렇지만은 오늘 우리들도 고민거리가 있습니다. 예수 믿고 나서도 옛사람을 죽이지 못해가지고 옛사람의 육신의 그 욕구들이 살아 움직여서 정말 우리 신앙생활이 많이 힘들기도 한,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바울도 오라 곤고한 사람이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겠느냐고 탄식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옛사람을 버리지 않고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나가는 우리의 삶과 늘 갈등을 일으킵니다.
바울이 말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훈련이 되어져야 됩니다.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는 훈련, 경건의 훈련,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그런 신앙의 훈련, 이것이 도덕적으로 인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게 될 때 성령이 임하시고 늘 기도하는 생활로 말미암아서 오늘 우리가 성령 받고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생활을 통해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문화를 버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되 우리 그리스도인의 명분을 잊지 말고 항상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예수 안에서 힘들더라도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노선을 굳게 지킬 수 있는 좁은 문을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